김영애 집사님, 어, 요번에 그 수고하셨어요. 그 요번에 선교 가서 어떠셨는지 좀 느낀 것 좀 좀 나눠주세요.
아, 이번에 캄보디아 선교를 정말 어, 제가 올 수 있는 것도 저한테는 정말 이게 어, 제가 계획해서 올 수도 없는 일이고 정말 어, 와서 이렇게 또 아무 일 없이 사고 없이 이렇게 또 돌아갈 수 있는 거, 이게 다 하나님이 미리 이렇게 다 계획하시고 어, 이렇게 저를 인도하신 거라고 이렇게 믿고요.
예.
아, 특별히 제가 어, 알바니를 올 수 있었던 것은 그 전에 제가 기도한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제가 이제 노후 준비를 하면서 어, 이제 골방에서 어, 예배도 드-, 어, 어, 기도도 드리고 교회에 열심히 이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주셨는데 이게 천국 갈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 하고 있었는데 제가 알바니를 한 번 오고 두 번 오고 세 번 오고 다섯 번을 왔는데 그 마음이 계속, 어, 오라는 그런 마음을 계속 주셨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제가 뭐 확실히 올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목사님이 이렇게 이사, 이사 오세요. 이사 오세요. 그게 귀에서 계속 떠나지 않고 머리에서 계속 떠나지 않아서 아, 이게 하나님이 저희가 들려주는 음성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왔어요. 왔는데 하나님이 이미 저희 기도처럼 기도 응답해줬다는 그런 마음이 들면서 장로님이 여기 아파트를 주신다고 삼 개월이면 주신다는데 그거 좀 믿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삼 개월이 딱 됐는데 그 아파트가 됐다고 열쇠까지 이렇게 보냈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무 깜짝 놀라서 아, 안 와도 안 돼요. <laughs> 그때는. 어, 이젠 진짜 가야 되겠구나. 이래 왔는데 어, 제가 오기 전에 확실히 이렇게 교회를 제가 많이 생각했어요. 아무리 좋은 지방이고 아무리 좋은, 어, 아파트를 뭐 노인 아파트를 내가 받는다 해도 교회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뉴욕에서 제가 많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내가 어디 아파트를 가든지, 어, 실버타운을 가든지 하는데 교회하고 이게 같이 세트가 돼야 되니까 제가 그래서 신청을 하나 더 안 했어요. 노후 준비를 남들은 다 했는데 저는 안 했어요. 근데 이렇게 이게 목사님이 이사 오라 하시고 아파트가 <laughs> 준비되었고 이게 너무, 어, 제 생각으로는 될 수 없는 일인데 아, 하나님이 이거를, 어, 저희 기도를 <laughs> 들어주시고 다 예비해 놨구나. 그건 제가 마음에 확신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어, 제가 교회에서 이 신앙생활을 하려 온 거라고 제가 믿고 있었어요. 제가 여기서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천국에 갈 그 준비를 해야 되겠다는 거, 그 마음이 더 확실해졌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선교 가자 그랬는데 저, 제 생각으로는 아마 계획으로는 안 되겠죠. 근데 어, 첫 번에 이렇게 아리조나 가고 두 번째 저기 멕시코 가고 이번에 캄보디아. 이거는 정말 제가 계획해서 오는 거는 절대 아니죠. 제 이 나이에 어떻게 이렇게 캄보디아까지 어, 덥고 가난한 나라고 거기 가서 제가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근데 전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저도 몰라요. 왜 그런 생각을 안 했는지. 근데 이번에 왔는데 아, 제, 제 마음이나 제 어, 건강도 이게 아무 <laughs> 문제가 없었고 정말 땀을 비 오듯이 이렇게 흘리면서도 항상 이렇게 마음이 기뻤고 어, 잘 먹고 <laughs> 또 잘 자고 또 이렇게 선교지에 가서 또 이렇게 어, 같이 이렇게 선교팀에서 하는 그거를 다 따라서 할 수 있었고 이게 너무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게 더 확실해지면서 아, 이게 하나님이 저의 그 어, 마음을 들어주시고 저는 또 거기에 이렇게 순종하고 이렇게 이렇게 따라갔는데 아, 이것을 저한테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주님 안에서는 어, 능치 못할 일이 없고 어, 감당할 만, 어, 없는 게 없다고 다 감당할 수 있고 제가 어떻게 이 나이에 정말 이 긴 시간에 또 여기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 나이를 제 스스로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캄보디아 이 선교를 통해서 저는 영적으로 혼적으로 뭔가 주님께서 주신 게 있어요. 깨달았어요. 그래서 내 혼이 너무 강하면 내 영이 약해지고 내 영이 강하면 혼이 이렇게 어, 약해진다는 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혼이 뭐라, 뭐, 뭐인가를 저 스스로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 캄보디아 선교를 통해서 제가 또 이렇게 마음에 엄청 많은 그런 그 깨달음과 제 그런 마음을, 마음을 또 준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또 저에게 준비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참여할 수 있으면 제가 어, 계속 이렇게 어, 참여하는 것이 정말 주님 안에서 어, 뭐 건강도 허락하시고 이 믿음으로 또 이렇게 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거를 깨달으면서 정말 이번 선교가 저한테는 정말 이게 말로 다 할 수 없지만 이번 캄보디아 선교는 정말 제가 많은 거를 어, 얻었고 많은 거를 깨닫고 제 신앙생활에 또 이렇게 큰 도전을 주셨고 어 이제 제가 어 믿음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그 확신이 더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네. <laughs>
아멘.